비트코인 같은 경우 한 10%가 하루 만에 빠졌고 이더리움은 20%가 빠졌거든요. 그 정도 빠진 거는 쉽게 얘기해서 뭐 패닉이죠. 패닉 상태가 어제 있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약간의 반등이 있지만 그건 보통 기술적으로 그런 반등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아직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고, 그런 청산이 일어나게 되면 사람들이 패닉에 빠지잖아요. 그래서 줄줄이 같이 이제 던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시장이 더 하락하는 그런 경향이 다른 시장보다는 좀 더 크죠.
네, 자이앤트TV 홍성용 기자입니다. 오늘은 김동환 대니월드 대표님을 모시고 가상자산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대표님 이제 이슈 있을 때마다 꾸준히 모시고 계신데 오랜만에 모셨는데 공교롭게 오늘 이제 촬영 날이 8월 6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8월 5일이 어제였는데요. 어제 이제 뭐 최악의 하루, 뭐 <laughs> 둠스데이, 뭐 각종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 증시 시장이 폭락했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가상자산 업계도 난리가 났죠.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비트코인을 위주로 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뭐 올해 최저점을 다시 뭐 찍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코인이라고 불리는 이 가상자산 전체 시장이 좀 밀리는 분위기였는데 이 분위기 좀 총평 좀 부탁드릴게요.
뭐 사실 최근에 이 비트코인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그러니까 최고점을 찍고 나서 약간 이제 그 횡보 구간에서 계속 올랐다 내렸다가 이제 계속 이제 반복을 했거든요. 뭐 그런 상황에서 미 대선 이슈도 있으면서 다시 급등했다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슈로 이제 어떤 방향성을 정확히 가고 있지 않다가 어제죠. 어제 사실 뭐 암호화폐뿐만 아니고 전체 시장이 엄청난 충격으로 사실 뭐 코스피부터 뭐 나스닥 전체 시장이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고 그 충격 여파가 아직 있죠. 있는데 뭐 어제 있었던 이슈는 뭐 실제 암호화폐 시장의 이슈는 아니고 암호화폐는 뭐 특별한 이슈는 사실 없었는데 전체 경제가 워낙 큰 이슈가 있으니까 그 여파가 이제 암호화폐에 미칠 때 더 큰 영향을 준 거고요. 그래서 이 사실 암호화폐 투자하시는 분들이 과거에는 암호화폐만 투자하면 됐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또 말씀드렸고 계속 말씀하는 게 이제 시장 완전 바뀌었거든요. 주류 시장에 이제 같이 진입하면서 과거와 다르게 더 크게 이제 영향을 많이 받는 거죠. 그러면서 실제 최근 이슈는 뭐 사실 뭐 여러 가지 분석 전망들이 있긴 하지만 뭐 엔캐리 트레이딩 그 이슈 때문에 시장이 좀 큰 충격을 주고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뭐 경제 전문가들도 그런 분석을 하고, 그래서 그거의 어떤 단기적인 여파죠. 근데 이게 어떤 전쟁 이슈도 있고 미 대선도 불확실하고 전반적으로 다 경제 상황이 다 안 좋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경제가 굉장히 좋다라고 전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일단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크니까 이런 불확실성이 커지고 불안하고 리스크가 커질 때 더 많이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여파를 어떻게 보면 가장 크게 맞은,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 한 10%가 하루 만에 빠졌고 이더리움은 20%가 빠졌거든요. 그 정도 빠진 거는 저도 이렇게 잘 보지 못했어요. 최근에, 과거에는 있었는데 최근에 변동성에서 그 정도 변동성이면 엄청 큰 변동성이죠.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뭐 패닉이죠. 패닉 상태가 어제 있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뭐 약간의 반등이 있지만 그건 보통 기술적으로 그런 반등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아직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고 경제 상황이 굉장히 좀 불안정함과 불확실한 요소가 많아졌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10%, 20% 이렇게 밀리면 이 코인 업계의 특성상 이게 이제 뭐 청산되는 분들, 우리가 이제 뭐 가지고 있던 걸 다 잃는다고 하죠. 그 선물 개념으로 접근하면서 트레이딩 하신 분들이 꽤 많은 것으로 아는데, 그러면 어제 좀 충격이 컸겠네요.
충격이 엄청나죠. 보통 그래서 선물로 사실 많이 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 뭐 알트코인 아니더라도 비트코인도 선물로 뭐 롱이든지 숏이든 포지션에 레버리지를 좀 쓰니까 10% 정도 빠지면 청산 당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청산 당하면서 줄줄이 이제 뭐 스퀴즈라고 하죠. 그래서 밑으로 쭉 끌어내렸다. 그래서 사실 지금 현재 방송 찍을 때는 비트코인 5만 5천 불인데 5만 불이 깨졌거든요. 하루 만에. 그러니까 깨졌다가 한 4만 9천, 8천까지 갔다가 다시 5만 5천까지 왔어요. 이거는 밑에 있던 그 선물 포지션을 다 이제 청산시킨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충격이죠. 그래서 그 충격이 이제 이 비트코인 같은 시장에서는 뭐 굉장히 번번이 일어나는데, 이러한 어떤 급변에서는 자주 일어나고 그런 청산이 일어나게 되면 사람들이 패닉에 빠지잖아요. 그래서 줄줄이 같이 이제 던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시장이 더 하락하는 그런 경향이 다른 시장보다는 좀 더 크죠.
그럼 이제 지금의 하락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과거에 비해서 주류 제도권으로 편입된 이 업계 상황 때문에 조금 더 시장의 영향을, 외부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이 경기 침체라는 분위기가 영향을 줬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걸까요?
예, 지금 상황은 그 경기 침체가 영향을 준 게 맞아요. 예를 들어 과거에는 사례를 보면 비트코인 시장이 이렇게 급락했을 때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 FTX 파산 사태, 아니면 뭐 테라 루나 사태, 뭐 이런 실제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이슈가 있었던 사건이죠. 뭐 거래소가 해킹 당한다든지, 뭐 코인이 갑자기 이제 완전히 무너진다든지, 그런 경우는 이게 문제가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당연히 시장이 빠지는 게 정상인데, 지금은 사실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하고 뭐 전체 시장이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요. 아무 변화가 없단 말이에요. 오히려 변화가 있다면 최근에 이더리움 ETF가 올랐죠. 그래서 거래가 이제 가능하게 된 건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호재잖아요. 호재뿐이고 악재는 전혀 없어요, 코인 시장에는. 근데 이제 이렇게 폭락한 거는 전체 경기 침체의 가능성, 이런 이제 불안한 요소 때문에 더 크게 이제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특히 이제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이게 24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24시간이다 보니까 뉴스라든지 어떤 뭐 FUD라든지 그런 거에 굉장히 더 민감해요. 정보를 굉장히 빨리 찾고 사실 확실하지 않은 정보들도 더 빨리 이제 급속하게 퍼지고 공포도 더 빨리 퍼지는 거죠. 그럼 그런 시장에서 물량들이 더 빨리 던져질 수도 있고, 뭐 주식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개장 오픈 시장과 이제 마감 시간이 있으니까 마감하고 나면 뭐 뉴스가 있더라도 어떻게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계속 이제 움직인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더 이제 어떤 뉴스나 어떤 트렌드, 어떤 그런 거에 더 민감할 수 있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이제 주류 시장으로 제도권으로 조금 편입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런 분위기가 커지는 것 같은데, 이전과는 조금 분위기가 아예 달라졌다고 봐야 되는 걸까요?
완전히 달라진 건 아니고, 그러니까 주류에 이제 편입돼서 좀 바뀐 거는 뭐 ETF 같은 게 있겠죠. 근데 과거에도 예를 들어 코로나 사태 이런 어떤 경제의 어떤 큰 변화 있잖아요. 이런 변화에는 항상 똑같이 영향을 받았거든요. 급격하게. 그래서 뭐 전쟁 이슈라든지 어떤 경제 큰 거시 관점에서 경제적인 불확실성은 똑같이 과거에도 영향을 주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사태는 사실 뭐 어떤 단기적인 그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불확실성이 커지고 뭐 전쟁 복합적인 요소들이 많이 엮여 있잖아요. 이런 이슈에서 어떤 하락의 어떤 그런 시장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저께 하락이 컸고 10%, 20%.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조금 올랐는데요.
네네.
이게 이제 기술적 반등으로 이렇게 조금 오를 수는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요런 분위기가 조금 언제쯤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세요?
네네.
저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만.
저는 일단 불확실성이 몇 가지가 있어요. 지금 딱 있는 거는 이제 미 대선하고 또 하나는 중동의 전쟁 이슈. 요거랑 또 하나는 지금 새롭게 발생한 그 엔캐리 트레이딩, 그 엔화하고의 달러의 어떤 환율. 그러니까 거시적 관점에서 큰 경제적인 변화죠. 이 변화의 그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될 때 똑같이 코인 시장에도 똑같이 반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쉽게 이해하면 그냥 나스닥 지수하고 지금은 같이 간다 이렇게 좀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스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코인 지수도 거의 뭐 비슷하게 갈 수 있다. 다만 그 변동폭이 좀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나스닥도 똑같이 제가 언급한 그런 세 가지 영향을 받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과거와 다르게 더 이제 좀 밀접하게 관계가 생겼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